주의에서 위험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철원 아침 기온 영하 6도, 서울 영하 3도, 대전 영하 1도 등 영하권 추위가 예상됩니다. 경기도 이천에서 AI 추가 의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오늘 오전 경기도 이천시에 있는 산란계 농장에서 닭 400여 마리가 폐사했다는 신고가 들어와 간이 검사를 한 결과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23일 조류 인플루엔자 AI 의심 신고가 접수된 충북 진천 오리 농가를 정밀 검사한 결과 고병원성으로 최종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농가에서 사육하던 오리 4,500마리는 의심 신고가 접수된 뒤 예방 차원에서 매몰 처리됐습니다. 이로써 오늘까지 고병원성 AI 확진 판정이 나온 지역은 전남과 전북, 충남, 충북, 경기도의 9개 시군으로 늘었습니다. 가계부채가 지난 1년 사이 130조 원 이상 늘고 또 제2금융권까지 확산이 이어지면서 양적으로 또 질적으로도 급속도로 나빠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4차례 대책을 내놨지만 뒷북 처방에 그쳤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대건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려했던 대로 가계부채가 1,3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GDP 국내 총생산의 80%를 넘는 수치입니다. 지난 2014년 현 정부가 경기 부양책으로 내놓은 부동산 활성화 대책, 이른바 초이노믹스가 가져온 부작용입니다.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가자 올해 들어 정부는 부랴부랴 대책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2월 대출을 줄이기 위해 시중은행에 여신심사 가이드라인을 도입한 뒤 6개월 만에 8.25 대책을 내놓았지만 오히려 부동산 가격만 끌어올렸다는 비판까지 받았습니다. 1년 사이 가계부채는 오히려 130조 원 이상이나 급증했습니다. 이번에 여신심사 가이드라인을 제2금융권까지 확대하기로 했지만 부동산 정책과 연계된 후속 조치에 불과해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 없어 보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은 가계소득이 5% 떨어지고 금리가 1% 오르면 가계가 갚아야 할 평균 원리금 상환액은 무려 14%나 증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보다 적게 번 돈으로 더 많은 빚을 갚아야 해 현재 가계부채만으로도 우리 경제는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총량을 제한하기 위한 정책이.